와, 파이팅! 안녕하세요. 아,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진짜 삼레 top red 먹고 갱 오지 않겠지? 갱 왔으면 벌써 왔겠지? 문도! 돼지 대결이라고? 난 돼지가 아니다. 하하! 나 돼지 아니다. 나 꿀탱탱이다. 나 멸치다.
이쪽으로 간다.
문도 이쪽으로 간다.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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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평타. 포션 빨아야겠다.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문도 이쪽으로 간다.
따봉! 와든갑다.
문도한테 와.
에, 맞췄지, 도끼. 이모띠.
가. 씨발. 유령무희 가주지. 텔포. 다 개발하고 있어요. 괜찮아요. 씨에스 많이 쳐바르고 있어.
문도에게 와.
잠깐만. 아니, 신발은 헤르메스 가야 돼, 이 판.
문도 너한테는 너무 강하다.
얘 어디 갔냐? 왜 안 오냐? 팍! 나는 남자잖아. 립은 장인이잖아. 나만 믿으란 말이야.
너 이쪽으로 간다.
강인함을 째도 공속이 너무 느려가지고 하나 가야 돼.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아, 삼인갱 에반데? 아, 씨, 개열받네. 아, 진짜 못 잡은 것도 너무 아까운데? 아, 진짜도 못 들어갔어? 뒷박인데, 뒷박? 개 아깝다. 깨비.
문도 이쪽으로 간다.
나라나죠. 미드가 씨에스 이십 개 차이 벌리고 있긴 해. 방금 로밍 같은 것 때문에. 어차피 top은 씨에스 이기고 있으니까 사이온이라 반반 넘게 갈 수 있거든? 아, 이런 거 리신만 있었어도 더블 킬 땄는데, 그지? 아, 나 안 죽을, 안 죽었을 텐데. 공도 빨리 써서.
문도 이쪽으로 간다.
근데 문도가 원래 갱 같은 거 좀 잘 당해요. 이거 다이브 같은 거 오면 삼 인 다이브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미드네. 씨씨기가 없기 때문에. 삼 인은 미드가 좀 못 오게 해줘야 되는데.
리신이 사이온 방템 나오기 전에 좀 한번 top 좀 풀어주면 좋은디. 가만히 있어도 못 맞추죠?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와, 우리 탱 김어티.
문도 이쪽으로 간다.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laughs> 다 맞는다.
문도에게 와.
이게 안 맞아?
문도 이쪽으로 간다.
아, 큐디 진짜 약하네. 신짜오가 top을 풀어줬는데도 주도권 완전 내가 들고 있어서 기이득인데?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사이온이랑 씨에스 삼십오 개 차이면 나쁘지 않지 않냐? 이 정도면? 무난하게 나 잘 크고 있는 것 같은데. 남자라면 선팬덴이지! 인정! 남자 선팬덴 맞잖아. 남자잖아, 형.
와.
나 꿀탱탱이야. 막 비사지 갔다가 좀 단단하고 좀 버텨질만 할 때 막 팬덴 가고 그러지 않아. 무조건 그냥 선, 선, 선으로 그냥 가버리는 거야. 남자란 말이야.
문도 이쪽으로 간다.
와우. 기모띠! 피해봐. 피해봐, 이 새끼야. 평타 더블유. 더블유. 한 대 더, 까비. 잡냐? 못 잡았어? 아이고, 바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강하다.
텔 타기엔 체력이 너무 애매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아! 아, 씨부랄탱. 이게 말이 돼? 아, 저 깜빡하고, 야, top 밀어, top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라인, 라인. 라인 좀 밀어줘라, 이 병신 새끼. 아, 나 이 새끼 진짜 라인 관리 존나 일도 모르네. 안, 안 사. 오케이. 펜덴이 나와버렸다. 어, 존나 센데? 개재밌는데? 이코! 없잖아. 워. 인정. 이러면 top 라인 아, 정리 안 하고 방금 바로 인정. 바로 인정합니다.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근데 문도 무난하게 크고 있어요. 사이온 씨에스 육십 개야. 아이, 멍청한 새끼 지휘관 같네. 와, 문도 이선만데. 지휘관 녹아, 이 빡대가리야. 아이고, 이걸 못 잡을 줄 알고. 문도 에이피인 줄 알아, 아직도? 이 새끼, 나 펜덴 갔는데, 이 새끼 그냥. 문도 그냥 두드려 패지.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난 체력 찬다. 우 도망가. 기모띠. 어, 저 존나 센데, 문도. 문도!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악셀 타야지.
문도 이쪽으로 간다. 문도 이쪽으로 간다.
문도 너무 강하다.
문도 때린다.
때린다. 문도.
문도에게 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오, 오. 오, 이 새끼. 문도, 너한테 너무 약하다. 쫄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문도! 따봉한다. 으, 으, 존나 강하다.
문도 이쪽으로 간다.
더블 근데 안 켜야겠어. 왜 이렇게 씨발 체력이 막 녹냐? 사이온한테 맞아 뒤지는 게 씨발 나, 나 혼자서 막 씨발 체력 깎여 뒤지는데?
문도는 십 데스부터 더 잘한다, 탱탱. 아, 저 새끼 아까 전판부터 뭐 야수하면 십 데스부터 모든 캐릭 다 십 데스부터라고 해, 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확실해? 어, 강하다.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어, 문도, 문도 센데요? 재밌는데? 약간? 느낌 오잖아.
문도 이쪽으로 간다.
문도 이쪽으로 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적을 처
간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탱탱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뚝배기 깨는 중. 와!
학살 중입니다.
문도!
포탑을
너무 강하다. 야, 존나 세네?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문도, 역시 문도는 인피다. <laughs>
문도에게 와.
레드는 문도 거다. 문도, 하고 싶은 대로 한다.
문도 이쪽으로 간다.
문도, 매우 강하다.
아, 한 대만 더! 와, 문도! 나는 너무 강하다. <laughs> 아, 존나 재밌네. 왜 뒤에서 나오냐, 근데, 사이오. 아, 문도 딜 존나 웃기네. 문도 딜 감당 안 되네. 아, 근데 인피 가면 쿨감이 너무 딸리는데? 공쿨이 너무 짧아, 너무 길다. 중무는 아니고, 체력템도 가야 돼. 인피까지만 올리고, 체력 방템 가면 될 것 같아. 중무는 별로 피업이 안 돼. 그냥 평타형이잖아. 리븐처럼 스킬 딜 많은 게 중무가 좋고, 이제 문도처럼 평타로 이제 에이디는 평타밖에 없는 챔피언은 무조건 템 그거 가야지. 피바락이나 몰락 같은 거 가야지. 흡혈 갈 거면. 와, 진짜 둘 다 개피. 와, 거의 임페스 테란급인데 씨발 둘 다 아까부터 개피로 너무 많이 살아간다. 와, 신짜오 신드라 다 개피인데. 근데 방금 피지컬 좋았는데 신드라 스턴 쓰는 거 내가 야, 삼 대 오야. 싸워도 돼. 다 개피야. 신짜오 두 명 개피. 싸워 지금 두, 셋밖에 없다. 신드라 근데 진짜 놀랬겠다. 딜 깜짝 보고, 보고. 그러니까 딜이 이 퍼가 모자란데 인피 있었으면 이제 다 죽었겠는데. bottom 텔 타야지 나는. 일단 bottom 먹고 쭉 밀어가지고 인피 뽑자. 천 원 남았거든?
문도 박사였냐고요? 네, 문도 박사였어요. <laughs> 히드라도 괜찮을 수 있는데 히드라가 빨리 거드라 가는 게 좋을 듯? 문도한테 체력도 필요한데 이제 거드라로 평타 W 평타 E 거드라 쓰면 괜찮거든? 내가 좀 먹자.
문도 너한테는 너무 강하다.
나 인피 나와. 쏘리 형님. 딱 돌아 도방 도방 팔면 나와. 가자! <laughs> 인피 유령무희 문도! 우리 집 대문 고장나세요. 문도 박사님 문 좀 고쳐주세요. 저런 드립은 진짜 블랙해야 되는데.
문도 이쪽으로 간다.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이제 인피다 크리단 오십 퍼센트다. 머리 박으면 다 죽는데.
문도한테 와.
어, 어. 야, 바로 가지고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나한테 왔다. 빼라, 퇴각하라.
문도에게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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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타! <laughs> 문도 너무 강하다. 문도 탱커 아니다. 문도 박치기 다 죽는다. 아무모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무모였던 문도다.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문도에게 와.
존나 웃기네 근데 씨. <laughs> 시원시원하게 문도 그냥 머리 박아버리네.
문도 이쪽으로 간다.
바로 못 먹었냐 얘들아? 왜?
거드라 가볼게요. 평타 이 거드라. 딜 존나 세겠다. 트포는 안 구려. 문도 가고 있다. 문도 갈 때까지 좀 버텨라. 에이, 문도 참여 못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문도야? 리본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티어 플레이 일에서 다이아? 카이산 다이아 오, 다이아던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존나 웃기네. 존나 재밌네. <laughs> 그냥 <laughs> 뛰어가서 그냥 뚝배기 깨버리니까 다 죽는데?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야, 레드 줘라. 나 문도다. 먹고 싶은 대로 먹는다.
문도 너한테는 너무 강하다.
문도 데미지 천 뜬다. <laughs> 크리가 천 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문도 pentakill 하고 싶다. 아이씨. 야, 강인함 지금 뭐냐면 문도 W에다가 붙, 문도한테 붙은 방해 효과 삼십 퍼센트, 강인함 삼십 퍼센트, 헤르메스에 삼십 퍼센트 붙어있어서 그냥 씨씨기가 안 걸려. 영 점 오, 야, 영 점 일 초 만에 다 풀려, 씨씨기가. 그냥 걸어다니는데, 씨씨기 맞고? 그냥 막 뛰어가. 야, 존나 좋은데, 이거? 씨씨기가 안 걸려.